단순한 삶이 행복을 가져다 준다고? 믿기 어려운 이야기 같지만 그 비밀이 오늘 이 영상에 있습니다. 단순히 살면 정말 더 행복해질 수 있을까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서 오늘부터 더 행복한 삶을 시작해보세요. 첫째, 나이가 들수록 덜 중요한 것들에서 벗어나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아시나요? 육십 대 이후에는 더 이상 복잡한 일과 사람들에게 시간을 낭비할 필요가 없습니다. 오히려 단순하게 내 시간과 에너지를 정말 중요한 것들에만 집중하는 것이 훨씬 더 효과적이에요. 둘째, 복잡한 일상 속에서 마음의 평화를 찾기란 정말 어려운 일입니다. 매일 복잡한 고민, 계속 쏟아지는 일거리, 점점 늘어가는 사람들 속에서 살다 보면 마음의 여유를 잃고 결국 스트레스만 쌓이죠. 이제는 그런 불필요한 일들에서 벗어나세요. 내 인생의 주인공은 나 자신이고 그래서 더 간단하게 살아야 합니다. 셋째, 단순한 삶이 주는 가장 큰 선물은 바로 자유입니다. 여러분, 더 많은 물건, 더 많은 계획이 행복을 가져다 준다고 믿었나요? 사실, 단순한 삶 속에서 진정한 만족을 느낄 수 있습니다. 작은 것들에서 행복을 찾고 소소한 일상에서 감사함을 느끼는 것이 가장 큰 기쁨이죠. 여러분, 오늘부터 삶을 조금 더 단순하게 만들어 보세요. 단순함이 주는 행복을 느끼기 시작할 겁니다. 작은 변화가 큰 기쁨을 가져다 줄 거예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더 좋은 정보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